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친절. 자, 이제 곧 한가위죠. 한가위인데 저희가 지금 추석 전에 찍는 건데 이 영상이 추석 때 나갈지 추석 후에 나갈지 잘 모르겠네요. 뭐 여튼 가족분들이랑 친인척분들이랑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요. 지금 자, 약간 소음이 있죠. 자, 저쪽 보시면 저쪽에 잠깐 찍어주신 버스가 버스가 살짝 저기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시간 어 뭐 시동을 틀어놔서 약간 소음이 있네요. 자, 제 뒤에 또 멋진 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차를 준비했는지 잠깐 보시죠. 자, 혀, 지금 제일 최신에 나온 그랜저죠. 현대 그랜져IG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예쁜 외판 한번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죠. 중고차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파이어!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They always say don't make waves. Don't you listen? No. You gotta speak up, speak up. You gotta dare and speak your mind. You gotta get loud, get loud, or you'll always be behind. 'Cause girl, you gotta let 'em know.
자, 외관 둘러보셨습니다. 역시 검은색 바디로 자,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는 그런 차예요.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려야겠죠. 이 차량은 현대 그랜져IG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 괜찮네요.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 그리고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이천사백 씨씨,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죠. 자, 연식이 좋다 보니까 엔진 미션 및 소모품 에이에스 기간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게 장점이겠죠. 자, 이 차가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삼천삼백칠십오만 원에 여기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백십만 원, 에이브이엠 스마트 전동 트렁크가 백이십만 원에서 총 옵션이 다 추가가 돼서 총 삼천육백오만 원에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게다가 좋은 건 단순 교환 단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하지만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팔백사십구만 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이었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 저랑 같이 외판 보시죠. 자, 본, 완벽하게 지금 광택 작업이 끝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상품화가 된 차량입니다. 본네트 깨끗하고요. 앞에 그릴 라인도 깨끗하죠. 자, 전방 카메라 옵션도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도 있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휠 상태도 완벽하네요. 스크래치 없고요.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를 쓰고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이렇게 잔챙이들도 살아있는 거 봐서 상태 아주 좋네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램프 깨끗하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흠집 남고 전혀 없습니다. 자, 운전석 문, 뒷문 모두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뒷휠 상태도 스크래치 영 퍼센트, 타이어 tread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나중에 타이어를 이렇게 앞뒤로 바꿔 끼시면 되겠죠. 자, 뒤에 테일 램프 하나로 쫙 이어져 있죠. 멋있죠. 그리고 그랜저 이니셜, 이니셜 name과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옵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렇게 듀얼 머플러를 띄고 있죠. 대형 세단답게요. 그리고 눌러주세요. 전동 트렁크죠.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요 정도 골프채 많이 들어가겠네요. 닫을 때도 전동 트렁크로 닫아주세요. 자, 오른쪽 라인 보셔야겠죠. 조수석 라인입니다. 조수석 뒷휠 상태도 스크래치 영 퍼센트, 휀다 쪽이나 문 쪽도 문폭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램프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휠 상태도 스크래치 영 퍼센트. 어우, 외판 스크래치 아주 그냥 상태 백 퍼센트 만족입니다. 최고입니다. 자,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본네트 열었습니다. 어우, 엔진룸 청소도 돼 있다 보니까 깨끗하죠. 냉각수라든지 워셔액도 잘 채워져 있지만 엔진 오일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 오일도 하나의 소모품이기 때문에 오일은 뚝뚝 떨어집니다. 오일량 충분, 오일색도 아주 양호하네요. 제가 볼 때는 한 만 오천 킬로미터에서 이만 킬로미터 타셨다가 한번 가신 것 같네요. 그래서 그냥 쭉 사용을 하시다가 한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심장 소리 한번 들으셔야겠죠? 시동 한번 잘 걸렸고요. 엔진 떨림 보시죠. 지금 바람이 불어서 떨림이 아예 없죠. 너무 좋습니다. 안에 닫았을 때는 더 조용한 그랜져IG가 아닐까 싶네요. 자, 안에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그랜져IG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또 옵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른 옵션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일단 위쪽으로는 멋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요. 파선, 그리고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그 앞에는 블랙박스까지 자, 내비게이션과 에이브이 모니터도 있고 이렇게 고급 세단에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도 있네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이 예술입니다. 게다가, 게다가 여기 around view 화질도 예술이죠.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아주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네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내비와 라디오 계열의 버튼들, 그 밑쪽으로 보시면 dual auto 에어컨. 자, 에어컨 살짝 줄여주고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핸들 열선도 장착이 돼 있네요. 닫았, 열었을 때는 유에스비 포트와 aux 단자 닫아주시고, 키는 스마트 키죠 당연히. 컵홀더는 이쪽에 있고요. 기아 레버 쪽으로 보시면은 파킹 센서, 전자식 파킹이죠. 드라이빙 모드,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카메라 버튼, 전방 감지 센서도 있다 보니까 전방 감지 센서 버튼, 스타트 기드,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야, 이거 멋있게 잘 나오네요 요즘에 그랜저. 자, 계기판 쪽으로 보시고 쫙 멋있게 핸들라인 보시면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그리고 이쪽에는 라이트, 이거 레인 센서도 오토 레인 센서, 라이트도 오토 라이트죠. 자, 왼쪽에 보시면은 후측방 감지도 있어요. 후측방 경보도 있죠. 그리고 미끄럼 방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열어주시고, 후측방 경보는 이쪽에서 이제 깜빡이가 깜빡깜빡깜빡 거려요. 그래서 사각지대를 없애준다라고 할 수 있겠죠. 시트도 여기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절 찍어주시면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리셔서 시트 상태 한번 보시죠. 시트 아주 깨끗하죠. 아주 깨끗합니다. 흠집 난 곳 전혀 없습니다. 스크래치도 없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 근데 좋은 점이 뭐냐면 운전석에서 조수석을 이동할 수 있는 walk-in도 달려 있습니다. Walk-in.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까요? 뒷좌석 시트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 안에 뒷좌석에도 여기 볼트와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요. 좋은 점이 뒷좌석에 요 스티커도 안 떼셨어요. 요 스티커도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새것, 새것 상태 그대로예요. 그리고 컨트롤러도 있죠. 열어주시면 컵홀더도 나오고요. 그리고 후열을 생각한 후열 공조기 라인도. 자, 문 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블라인드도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완벽한 그랜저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현대 그랜져IG 모든 것을 둘러보셨습니다. 일단 외판 스크래치 상태도 영 퍼센트로 아주 완벽하게 좋았지만 안에 실내 내부 옵션이 진짜 짱짱했죠. 크루즈 컨트롤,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후열 공조기, 열선 핸들, 뭐 컨트롤러까지 후열에도 이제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생각한 그런 그랜저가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엔진 미션 및 소모품 에이에스까지 남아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각인을 해 주시고요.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 이천팔백사십구만 원에 이 차량에 대한 오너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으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 현대 그랜져IG 편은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즐거운 한가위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친절!